저거 저거 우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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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진 소나무.
왜?
일로 와봐.
어디?
저 나무.
저거? 저게 왜 처진 소나무야?
저게 음, 저게 운문사 처진 소나무라고 전국에서 진짜 유명한 소나무야.
어, 어.
저게 봐봐.
우리도 여기 구경.
아니, 저, 저거 보고. 이게 메인이야, 이게.
어, 어, 어.
이거 봐봐. 나무.
어.
당신 저 앞에 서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됐다.
아, 지금 사진 찍고 있어. 빨리. 자, 나무 한번 봐봐. 어떤 놈? 이 나무를 용송이라고 그러거든.
이게 한 나무야?
어, 한 나무야, 한 나무.
우와, 우와.
진짜 멋지지? 남유리 얼굴 보자.
다 자라난 거구나.
그래, 이게 너무 오래돼서.
우와.
진짜 멋지지?
대박이네. 아,
음.
장난 아니지.
이게
어.
진짜 유명한 소나무야. 나무 하는 사람들은 다 알아.
음, 어,
운문사 처진 소나무. 나도 실제로는 티, 그 티비나 거기에서만 봤지. 실제 찾아온 건 처음, 처음이야.
우와. 근데 진짜 잘해놨네.
와, 이 바위 봐봐, 바위. 저쪽에.
우와.
와, 처진 소나무. 어, 이쪽에 메인 잘 보인다. 와. 일로 와봐. 같이 사진 한 장 찍자. 이렇게 찍으면 돼. 자. 아니, 여기, 여기, 요렇게. 저 카메라 쳐다봐야지.
소나무를 봐야지.
하나, 둘, 셋. 아, 소나무 보고 찍어야 되네. 일로 와봐. 보이나? 어, 됐다, 됐다. 찍어. 일로 와봐. 같이 찍어야지. 여기 보이나? 됐어?
동영상 아니야?
동영상 아니야.
시간 타이머야?
그래, 시간 타이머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응. 뽀뽀하면 찍히는 거야.
아.